아멘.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밤이나 낮이나 언제나 함께 하시며 침대에서부터 일터까지 언제나 동행하시는 주님의 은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새로운 한날을 열어주시고 이 아침을 새롭게 하시는 소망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나의 가는 길을 아시며 나의 달려갈 길을 살피시는 주님, 주님을 향하는 믿음의 길에서 이탈하지 않게 하시고 죄악의 길에 서지 않으며 악인의 자리에 앉지 않게 하시고 거짓에 빠져들지 않게 하시고 어려운 일을 만날 때마다 쉽고 편한 차선의 길을 선택하기보다는 힘을 다하여 최선의 길을 갈 수 있는 용기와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생명, 나의 기쁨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사십 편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윗의 시이고 도움을 구하는 기도의 시입니다. 깊은 수렁 진흙탕에서 건져주셔서 반석 위에 세우신 은혜를 찬양하고 있습니다. 십 절까지만 읽도록 합니다. 새번역으로 읽도록 합니다. 내가 간절히 주님을 기다렸더니 주님께서 나를 굽어보시고 나의 울부짖음을 들어주셨네. 주님께서 나를 멸망의 구덩이에서 건져주시고 진흙탕에서 나를 건져주셨네. 내가 반석을 딛고 서게 해주시고 내 걸음을 안전하게 해주셨네. 주님께서 나의 입에 새 노래를 우리 하나님께 드릴 찬송을 담아 주셨기에 수많은 사람들이 나를 보고 두려운 마음으로 주님을 의지하네. 주님을 신뢰하여 우상들과 거짓 신들을 섬기지 않는 사람은 복되어라. 주 나의 하나님, 주님께서는 놀라운 일을 많이 하시며 우리를 위한 계획을 많이도 세우셨으니 아무도 주님 앞에 이것들을 열거할 수 없습니다. 내가 널리 알리고 전파하려 해도 이루 헤아릴 수도 없이 많습니다. 주님께서는 내 두 귀를 열어주셨습니다. 주님은 제사나 예물도 기뻐하지 아니합니다. 번제나 속죄제도 원하지 않습니다. 그때에 나는 주님께 아뢰었습니다. 나에 관하여 기록된 두루마리 책에 따라 내가 지금 왔습니다.
나의 하나님, 내가 주님의 뜻 행하기를 즐거워합니다. 주님의 법을 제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습니다. 나는 많은 회중 앞에서 주님께서 나를 구원하신 기쁜 소식을 전합니다. 주님께서 아시는, 아시듯이 내가 입을 다물고 있지 않을 것입니다. 나를 구원하신 주님의 의를 나의 가슴 속에 묻어두지 않았고 주님의 성실하심과 구원을 말합니다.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과 그 미쁘심을 많은 회중 앞에서 감추지 않을 것입니다. 아멘. 구원받을 자, 구원받은 자의 찬양과 헌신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어, 특별히 오늘 우리 읽은 이 절의 말씀을 주목해서 보시면 개역개정으로 다시 한번 다 같이 읽습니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아멘. 어, 새번역에서는 멸망의 구덩이 진흙탕이라고 되어 있고, 쉬운 성경에서는 나를 질퍽거리는 구렁텅이에서 끄집어내시고 진흙 수렁에서 꺼내주셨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우리말 성경에서도 역시 무서운 구덩이 진흙탕 속에서 나를 끌어내셔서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 예전에 어, 오일장에 가면은 어, 마른 날에는, 맑은 날에는 그 시장 바닥이 도로 포장이 안 되었던 시절에 걸어 다닐 수 있습니다. 근데 비가 오는 날에는 아주 질벅거려서 그것을 운동화가 반쯤 적실 정, 잠길 정도로 그렇게 질퍽거리고, 그런 날에는 장에 가기가 매우 힘든 날입니다. 그 오일 장마다 어머니께서 시장에서 장을 보셔서 그 장날 가면 운동화가 다 버릴 정도로 그렇게 질퍽거렸던 그 어린 시절의 기억이 있습니다. 이 상황을 생각하면서 다윗이 자신의 삶, 자신의 인생에서 그와 같은 상황을 경험한 것을 오늘 표현에 넣었습니다. 그것이 자신이 빠져나올 수 없는 기가 막힌 웅덩이라고 표현했고, 어찌 보면은 그 구덩이는 무서운 웅덩이와 같고 또 진흙탕이라고 하였습니다.
그 예전에는 우물을 많이 팠던 고대 시절이었으니까 그것을 뭐로 덮어놓지 않은 때에는 마른 날에는 메말랐던 우물 구덩이가 만약에 물이 찬 웅덩이가 되면은 거기서 빠져나올 수 없이 그 진흙탕에서 허우적거리면 누가 건져 올려주지 않으면은 영락없이 거기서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죠. 그래서 오늘 본문 이 절을 해석해 놓은 데를 보면은 어, 죽음의 어, 구덩이, 죽음의 상황이라고 주석가들이 해석해 놓았습니다. 어떠한 상황이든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기다리며 기도하는 신자들은 반드시 응답될 줄로 믿습니다. 이 시편 사십 편은 과거의 구원의 은혜를 다윗이 찬송하며 현재 고난에 대한 이 진흙구덩이와 같은 이 깊은 구덩이에서도 하나님이 건져주실 것을 간구하는 시입니다. 우리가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다린다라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다윗은 과거 자신을 기가 막힐 구덩이와 진흙탕에서 건져주셨던 놀라운 은혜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는 또한 현재 위기에서도 하나님이 건져주실 것을 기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과 같이 우리는 죽을 것 같은 깊은 절망의 구덩이와 우리의 힘으로 빠져나올 수 없는 진흙탕 속에서 빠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인내해야 하며 주님을 찾아야, 찾고 주님을 간구하고 주님께 호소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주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를 건져 올리셔서 반석 위에 세워주실 것입니다. 반석이라는 것은 진흙구덩이와는 달리 비가 와도 견고한 것이고, 어, 튼튼한 것이고 그 지반이 단단한 것이죠. 어, 그래서 자신을 반석 위에 세워주셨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런 상황을 겪으면서 신자들을, 신자들은 이런 상황에서 믿음이 자라게 되고 또 하나님께서 자신을 그 깊은 수렁에서 건지시는 상황을 경험하면서 믿음이 자라고 또 새롭게 경험한 그 마음속의 노래가 바로 새 노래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나를 새 노래로 찬양하게 하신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러므로 기가 막힐 웅덩이에서 빠져나올 수 없었던 그 진흙덩이에서 건짐받고 구원의 복을 경험한 자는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친 자를 멀리하게 되고 아예 그들을 쳐다보지도 않으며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게 됩니다. 은혜를 경험한 신자가 드려야 할 제사는 바로 주님의 뜻을 행하는 순종이고 헌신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육 절의 말씀에서 보면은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주님 함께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내 두 귀를 열어주셨습니다. 주님은 제사나 예물도 기뻐하지 아니합니다. 번제나 속죄제도 원하지 않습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 앞에 구약의 제사였던 여기서 번제와 속죄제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번제는 하나님 앞에 짐승을 불살라 온전히 드리는 제였고, 속죄제 역시 하나님 앞에 각을 떠서 그 모든 헌제자의 마음을 담아 속죄를 원하며 기원하면서 드리는 예물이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예물을 드리면은 우리의 죄가 사해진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다윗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는 그러한 제사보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제사는 삶의 제사이고 또 삶이 예배가 되는 것, 생활 속에서 말씀에 행하여 즐거이 행하며 주의 말씀을 마음에 두고 살아가면서 주의 말씀에 즐거이 헌신하는 것이다라고 오늘 본문에서 표현합니다. 마음이라는 것은 생각과 행동이 만들어지는 곳입니다. 바로 그 마음은 우리의 삶이 만들어지기에 마음에 꼭 주님의 말씀이 있어야 하는 것이고, 우리의 마음이 주님의 말씀에 지배되어야 합니다. 말씀을 마음에 담은 사람만이 하나님을 기뻐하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행할 수 있는 사람이고, 말씀을 마음에 담는 사람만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이든지 알고 그에 맞게 살아갈 사람인 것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마음 중심에 두고 헌신하는 자가 주님의 구원의 역사를 전하는 자요, 오늘도 그 마음을 가진 자들이 신자의 사명을 이어갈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며 지난날 나를 건져주신 은혜를 오늘 되살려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새 노래로 찬양하며 오늘도 내일에, 내일도 주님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헌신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인자하심이 크고 큰 것을 찬양드립니다. 도저히 빠져나올 수 없을 것 같은 기가 막힐 구렁텅이와 진흙탕에서 건져주신 주님의 은혜를 새 노래로 찬양드립니다. 반복되는 일상의 생활, 쳇바퀴 돌아가는 것 같이 지루하고 힘겨운 일상에서도 주님을 바라보는 자들에게 오늘도 새롭게 하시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날마다 말씀으로 새롭게 다가와 나의 마음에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로운 마음으로 주님을 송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의 건져주심을 간절히 기다리며 기도하는 신자들의 간구와 호소에 귀를 기울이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의 삶에 이루신 은혜를 기억하며 참으로 힘든 시간일 때도 믿음을 잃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고 순종하고 선포하며 오늘도 말씀에 헌신하는 삶을 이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향하신 주님의 생각은 크고 놀라우시며 자녀된 하나님의 백성이 된 저희들의 삶을 이끌어 올려주시고 건져주시는 은혜를 오늘도 찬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죄악된 세상에서 사랑하는 가족들을 생명선으로 구조하여 주시고 험악한 세상살이에서 지쳐서 주저앉을 때마다 사랑하는 자녀들을 끌어올리시고 건져주시옵소서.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시고 오늘도 가는 길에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방황하는 순간에도 붙잡아 주셔서 좌절하지 않게 하시고 소망의 주님을 바라보며 인생의 궁극적인 방향을 찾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인도하심으로 올바른 길을 찾을 수 있도록 사랑하는 자녀들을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그들의 앞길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깊은 구덩이와 수렁에서 건져주시고 반석 위에 세워주시는 주님, 죽음의 상황, 죽을 것 같은 심정에서 저희들의 마음을 헤아려 주시고 진흙투성이 죄악 때문에 때묻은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소망이 보이지 않는 깊은 고난의 현장에서도 세상적인 방법들보다 세상적인 해결책보다 하나님 오직 주님께 부르짖고 주님의 의를 구하며 주님의 인자하심과 주님의 자비, 자애로우신 그 은혜를 구하며 은혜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고 이끌어 주실 것을 기대하며 주님을 따라가는 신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끌어올려 주심과 건져 주심을 믿지 못하고 끝까지 기다리지 못하여 서두르고 서투른 인생이 조급하게 기도를 멈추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은혜를 주시는 그 때, 주님의 때에까지 우리가 순종하고 따라갈 수 있는 믿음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세상 사람들은 기도해봐도 아무 소용이 없다고 말하고 있지만은 그렇게 기도 무용론을 말할 때마다 더욱 간절히 주님을 외칠 수 있는 은혜와 용기를 주시고, 기도는 무용지물 소용없는 무기력한 것이 아니라 기도야말로 저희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며 주님의 역사하심과 구원의 손길을 일으키는 가장 강력한 영적 무기인 것을 고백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문제가 빨리 해결되는 것만이 능사가 아니며 신속한 응답만을 요구해서 될 일이 아니며 때로는 지루할 정도로 또 우리가 시간이 오래 걸리기도 하고 또 주님의 섭리가 나타날 때까지 견디기 힘들 정도로 기도의 자리를 사수해야 하며 주님의 뜻에 머리를 숙여 순종하며 무릎으로 나아가야 할 때가 있습니다. 주님, 저희들의 약함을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주셔서 저희들을 건져 올려 주시옵소서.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계획하심, 또 그 주도 면밀하심, 주님의 설계가 우리를 향하여 계속되고 있음을 믿습니다. 주님의 생각과 일하심은 풍성하며 때로는 저희 인간의 계산으로 따라갈 수 없는 일들임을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뜻에 맞춰지기만 한다면 인간의 속도로 주님의 일하심을 따라갈 수 없사오니 주님이여, 그 행하시는 일들을 다 일일이 열거하거나 셀 수도 없이 풍성함을 우리는 찬양드립니다. 우리를 위하여 오늘도 일하시는 사실을 깨달으며 힘과 위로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과 함께 살며 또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기쁨이 회복되는 날이 되게 하시고 주님의 자녀로 죄의식과 억압된 상황에서 해방되게 하시고 복음 안에서 행복을 누리는 자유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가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모든 일, 또 우리가 만나는, 우리가 부딪히는 모든 일들 속에서 하나님 아버지 지혜롭게 살 수 있도록 은혜를 구하기로 합니다. 오늘 이 하루 속에서도 우리가 적대감을 물리치며 환대의 하루가 되게 하시고 평화를 이루어주고 평화를 만들어가는 주님의 제자의 삶을 이루어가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며 모든 상황을 기쁘고 감사하게 받아들여가는 은혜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믿음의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주님, 절박한 상황에 있는 이들을 하나님 건져주시고 도우시며 붙잡아 주시어서 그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로 모면하고 주님의 은혜로 벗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병으로 고통받는 이들을 치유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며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육신의 고침을 위하여 기도하였습니다.